예, 1절에 다윗의 집은 점점 강하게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해간다. 그 7년 동안 전쟁이 많았다는 거죠. 전쟁이 많은데 전쟁하면 할수록 다윗의 세력은 점점 강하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해져 갔다. 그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하는 거죠. 다윗과 함께하니까 다윗은 점점 강해가고 사울의 집은 약해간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하신 자는 미미하게 보여도 반드시 흥합니다. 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신앙생활 할 때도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과 가까이 해야 됩니다. 가까이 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서기 위해 애쓰는 사람, 그런 또 신실하게 생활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과 가까이 해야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서로 영향을 주고받고 뭔가를 배웁니다. 배우지 그냥 믿는다고 해가지고 다 똑같은 사람이 아닙니다. 예, 다 똑같은 사람이 아니, 다 다릅니다. 저도 과거에 그 CC하면서 여러 굉장히 사람들이 많죠. 했지만은 다 좋은 사람들이지만은, 예, 가까운 사람들, 저와 여러 가지로 맞는 사람, 본받을 만한 사람과 교제해서 거의 오늘까지 40년이 넘도록 교제하고 있는데 만나고 지금까지 만나도 만날 때마다 뭔가를 배우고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그 신실한 사람들과 교제해야 됩니다. 한 교회 안에서도 할 때도 자꾸 만날 때마다 세상적인 이야기하고 돈 이야기하고 뭐 자식 자랑하고 이런 사람들보다 그냥 하나님의 이야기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인도하셨다, 감사하다, 이런 말이 입에 붙어있는 사람들하고 같이 교제하는 것이 서로 배우는 게 있다. 아, 저 사람은 저런 데서도 하나님을 찾는구나. 자기를 돌아보고 성장하죠. 다윗이 그런 사람이었다 그랬습니다. 자, 7년 반 동안 헤브론에 있을 때 다윗이 아들들을 많이 낳았습니다. 암논을 비롯해서 길라, 압살롬, 아도니야, 스바다, 이드람을 얻었는데, 본문은 압살롬의 그 어머니는 그술왕 달매의 딸이다. 이런 거는 이제 정략 결혼했겠죠. 그 다음에는 대부분이 그냥 결혼한 겁니다. 거의 대부분 뭐 우리가 상세히 알 수는 없지만은 어떤 그 인간적인 욕심에 의해서 결혼한 것으로 보입니다. 결혼한. 예.
근데 그래서 그런지 그 아들들, 그 암논, 또 압살롬, 아도니야, 이 사람들이 아버지를 괴롭히거나 훗날 반역을 하죠. 반역을 하죠. 예. 그건 이제 다윗이 우리 아내를 많이 뒀기 때문에 특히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뺏어서 그 자기 아내로 삼은 그런 적도 있죠. 그러니까 그런 그 죄가 쌓이니까 결국은 자식들이 아버지에게 반역을 하는 겁니다. 자식들끼리 서로 죽이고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집안의 죄는 대대로 내려갈 수 있다는 거예요. 예. 그냥 부모에게서 보고 들으니까. 그러나 부모가 올곧게 살면은 자식들이 또 그걸 보죠. 그렇기 때문에 전혀 다른 길로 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이 6절에 보면은 사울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있는 동안에 아브넬이 사울의 집에서 권세를 얻었다. 아브넬은 사울의 군사령관이죠. 군대사령관. 요즘으로 의하면 참모총장 정도 되겠죠. 아브넬이 전쟁이 점점 하니까 군사력이 점점 커지니까 실권을 가진 자가 되어서 자기가 섬기던 주군인 사울 왕의 첩을 이제 욕보이는 그런 아주 패륜적인 행위를 하는 겁니다. 이건 고대사회, 오늘날도 마찬가지지만 고대사회에서는 이거는 왕권에 도전하는 것이고 이건 반역행위입니다. 반역행위. 그래서 그걸 안 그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어쨌든 아버지의 첩이지만 본인에게는 계모와 마찬가지죠. 근데 부하가 아버지의 첩을 욕보였다라는 소식을 듣고 분노한 거죠. 이거는 인간의 도리도 아니고 왕권에 도전하는 일이기 때문에, 네. 비록 이스보셋이 아브넬에 의해서 왕위에 올랐다 할지라도 묵과할 수 없는 일이어서 이스보셋이 아브넬에게 그 책망을 합니다. 근데 이 권력을 가진 아브넬은 18절에 보면은 이스보셋의 책망을 듣고 매우 분하게 여겼다 그랬습니다. 이 권력을 가지게 되면은 사람이 자기가 죄를 지어도 그걸 죄로 여기지 않는 거죠. 누군가 와서 당신 죄 지었어요. 그 잘못된 거예요. 그러면은 기분이 나쁜 거죠. 아, 이 자식이 뭔데 나한테 이런 말을 해.
근데 그때 이제 자기가 이 죄를 지었다는 걸 깨달을 수 있는 사람은 그 성군이죠. 훌륭한 사람이죠. 다윗이 그런 사람이죠. 다윗은 부하가 와서 당신 죄 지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깜짝 놀래가지고 아우, 내가 잘못했구나 회개하고 그렇게 했지만은 이 이스보셋은 그 아브넬은 이스보셋의 말을 듣고 매우 분하게 여겼다. 그리고 내가 유다의 개머리냐, 개머리냐. 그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개는 부정한 동물인데, 왜냐하면은 뭐 개가 애완동물화된 거는 역사가 오래지 않다고 하는데, 보통 개는 이제 썩은 고기나 시체를 먹는다는 거죠. 그래서 아합의 왕비 이세벨이 죽었을 때도 개인데 뜯겨 먹힌다 그렇게 예언이 있었고, 실제로 그렇게 개인데 그냥 뜯겨 먹어버리죠. 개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부정적인 말. 우리나라도 모든 욕 앞에 개가 들어가면은 그 쌍욕이 되는 거예요. 쌍욕. 개머리냐, 개머리냐, 예. 개꼬리도 아니고 개머리냐 그랬어요. 멸시했다는 거죠. 아주 막 내가 쌍놈이냐 뭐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스보셋이 아브넬이 이제 화가 나가지고 이제 다윗에게 사람을 보내가지고 우리가 당신에게 항복하겠다. 이 나라를 당신에게 돌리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13절에 다윗이 좋다. 그럼 하나의 조건이 있다. 나를 보러 올 때 사울의 딸 미갈을 데리고 와라. 그랬습니다. 미갈은 이제 다윗의 첫사랑이고 첫 부인이죠. 첫 부인입니다. 어찌되었든 아주 젊은 날에 만났던 사람이 미갈이기 때문에 다윗이 잊어버릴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그 미갈을 뺏긴 거죠. 자기와 결혼했는데 사울왕이 다윗이 미워가지고 다윗이 도피 생활할 때 미갈을 다른 사람에게 줘버린 거죠. 그래서 이 아브넬이 미갈을 찾으러 가요. 15절에 사람을 보내서 미갈이 라이스의 아들 발디엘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가서 살았는데 그를 빼앗아 왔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 남편이 따라왔다, 울면서 따라왔다는. 그러니까 아브넬이 돌아가, 그러니까 돌아갔다 그랬습니다. 예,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아브넬이 이스라엘 장로들과 베냐민 지파를 설득해서 20명의 부하들과 함께 20절에 다윗에게 갑니다. 그래서 다윗이 잔치를 배설했다. 잔치를 하고 이제 아브넬을 보냈다 그랬습니다. 근데 전쟁을 마치고 돌아온 요압과 신하들이 그 소식을 듣고 굉장히 화가 났다는 거죠. 화가 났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24절에 왕에게 이제 막 항의도 했습니다. 왕에도 항의도 했지만은 항의도 하고, 그리고 26절에 가면은 요압이 전령들, 사람들 부하를 보내가지고 아브넬을 뒤따라가게 해서 시라 우물가에서 그를 데리고 돌아왔다. 근데 다윗은 알지 못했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27절에 조용히 말하던 듯이 헤브론으로 돌아온 아브넬을 데리고 조용히 말하는 듯이 한 구석으로 가서 거기서 칼로 죽였다 그랬습니다. 왜? 이 아브넬이 자기 동생을 죽였기 때문에, 기브아 전투에서 자기를 죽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소식을 이제 다윗이 듣고 나와 내 나라는 여호와 앞에 영원히 무죄하다. 28절에 내가 한 일이 아니다라고 선포한 겁니다. 그리고 이 죄가 요압의 머리와 아버지 온 집으로 돌아가라. 그리고 요압의 집에 백탁병자, 백탁병자는 성병 환자입니다. 나병 환자, 나병 환자. 그러니까 이 고대 시대에는 이 성병 환자가 많았는가 봐요. 이 전쟁이 일어나면은 군인들이 전리품으로 여자들을 폭행하니까 이 막 성병 환자가 많고 나병 환자가 많고 지팡이 의지한다라고 하는 것은 불구자죠. 전쟁터에 나가서 뭐 팔이나 다리나 잘리고 뭐 부상당하면 옛날에는 고칠 수도 없잖아요. 칼에 죽고 양식이 떨어지고 그치지 않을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 31절 보면은 아브넬의 장례를 아주 정중하게 장례를 치러줍니다. 애가를 지어서 노래까지 했다. 왕이 상여를 뒤따라갔다 그랬습니다. 다윗이 아브넬의 장례를 거창하게 지내준 이유는 아브넬은 다윗은 유다 지파의 왕이지만 아브넬은 나머지 이스라엘 지파의 군대 사령관이에요. 군대 사령. 그러니까 그 정도 되면은 아브넬의 측근, 아브넬을 따라다니는 부하들이 적지 않다. 그럼 이들이 다윗을 따라오지 않을 수 있어요. 다윗이 자기 장군을 유인해가지고 죽였다, 이런 소문이 들면은 이게 뭐 통일이고 뭐고 다 사라지고 또다시 내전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이 아브넬을 정중하게 장사 지내주고 그리고 애가를 지어 노래를 하며 슬퍼하며 울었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35절에 보면은 음식까지 권했지만은 자기가 그것도 금식까지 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36절에 온 백성이 보고 기뻐했다. 백성이 다윗이 아브넬을 유인해서 죽인 것이 아니구나, 그걸 알았다는 거죠. 그 왜 그러냐면은 20절에도 보면은 아브넬이 부하 20명과 함께 다윗을 방문해가지고 잔치까지 했거든요. 예, 그럼 다윗이 충분히 죽였다. 그 20명의 부하들은 다윗이 무슨 일을 했는지 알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이 우리를 속였다 이렇게 할 수 있으면 난리가 날 수 있는데, 다윗의 어떤 진정성을 보고 37절에 아브넬을 죽인 것이 왕이 한 것이 아닌 줄 알았다 그랬습니다. 알았다. 또 왕이 그 신하 중에 이스라엘의 지도자요 큰 인물이 죽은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랬습니다. 그런 말까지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요 큰 인물이 죽었다. 아브넬을 그렇게 칭송해 준 겁니다. 39절에 내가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 되었으나 오늘 약해서 스루야의 아들 이 사람을 제어하기가 너무 어려우니 여호와는 악행한 자에게 그 악한 대로 갚으실지어다. 그렇게 말합니다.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그 스루야의 아들입니다. 근데 스루야가 누군가 하면은 다윗의 누이입니다. 다윗의 누이. 다윗의 조카들이에요. 요압과 그 아비새와 또 아사헬, 죽은 아사헬, 이 세 명이 그 다윗의 누이의 아들들이죠. 아들들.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들 제어하기가 너무 어렵다. 그 말은 이 장군이기도 하지만은 이 세 아들이 다 군인 지휘관이고 장군이고 군인들이고 그렇게 하지만은 자기 동생의 아들들이니까, 예, 자기 동생이나 뭐 누나의 아들일 수도 있겠죠. 아들이기 때문에 자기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죠. 예, 자기가 함부로 할 수도 없는 거죠. 예, 그걸 이제 호소한 겁니다. 스루야의 아들이라는 말이 굳이 들어간 것은 내 조카들이기 때문에 내가 얘네들을 어떻게 할 수가 없다. 그냥 부하들 같으면은 책임을 물어가지고 죽일 수도 있지만은 내 조카들을 내가 어떻게 아무리 잘못했다고 죽일 수 있냐. 그렇게 이제 하소연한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갚을지로다. 그렇게. 자, 공동체를 유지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구성원들이 서로 믿는 것, 신뢰하는 겁니다. 신의죠. 신의죠.
근데 개개인이 자신의 이익을 위해 가지고 그 신의를 배반한다면은 공동체에는 불신이 자꾸 생깁니다. 불신. 교회를 섬길 때도 교회 공동체 안에 교인들끼리도 서로 신의가 있어요. 신의가 지킬 건 지켜야 됩니다. 예, 지킬 건 지켜야죠. 근데 그걸 이제 지키지 않으면은 불신이 들어가요. 불신이 들어가요. 예, 그러니까 교인들끼리도 거짓말하지 말고 잘못된 것에 동참하지 말고 정직하게 이야기하고 또 좀 불의한 일, 그렇지 않은 일에 동참을 하라 그러면은 나는 그런 거 안 해요 하고 비킨다든가. 그래야 이제 자꾸 신의가 생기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신의가 무너지면은 서로 불신하게 되고 결국은 그 공동체가 와해돼 버립니다. 와해됩니다. 예. 그 불신이 어디서 오느냐? 그게 이제 악한 영이죠. 악한 영이 들어와서 서로 의심하게 만들고, 예, 의심이 들어가면 서로 비난하게 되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예, 그렇게 하다 보면은 사실이 아닌 것도 거짓말로 자꾸 이야기하고, 이 거짓말도 자꾸 하다 보면은 본인이 그걸 사실로 믿어요. 거짓말도 자꾸 하면은. 옛날에 히틀러의 그 선전장관 괴벨스가 했던 유명한 말이 그 말 아니에요. 거짓말을 자꾸 하면은 참말이 된다 그랬다. 참말이. 거짓말을 자꾸 하면은 사람들은 그걸 참말로 믿는다 그랬어요. 그냥 우리가 그렇습니다. 우리가 자꾸 자기를 변명하기 위해 자꾸 말하다 보면은 그 변명을 합리화시키려고 거짓말이 들어가요. 거짓말. 그게 분명히 사실이 있는데 거짓말을. 그럼 사람들이 그 거짓말을 또 믿어요. 왜? 거짓에는 악한 영이 항상 같이 가기 때문에 악한 영이 강하다고 해요. 영적인 존재는 강해요. 강해요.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악한 영이 기 들어온다고. 악한 영이 강해요. 예수님의 비유에 나오지만 악한 영이 쫓겨나다가 깨끗하게 수리된 것 보고 자기보다 더 강한 일곱 악령을 데리고 들어갔다 하는 것처럼 영적인 존재들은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예 그런 것들이 내 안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는 그런 자의 말을 듣지 말고 타협하지 말고, 나는 성령으로 충만하기를 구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 길로 가야 돼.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는 길이 뭡니까? 그 상식적인 거예요. 상식적인 거. 비난하지 않고 판단하지 않고 남을 해롭게 하는 말을 하지 않고 덕을 끼치고 은혜를 끼치는 길이 어떤 것인가, 그걸 생각하고 그 길로 가는 겁니다. 우리가 다 그런 길을 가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고 하나님이 귀하게 쓰는 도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